시작 버튼을 터치해주세요. 등록된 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해주세요. 번호가 등록되지 않았다면 관리자에게 문의하여 번호 등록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덟 자리 번호를 모두 입력하신 후 인증하기 버튼을 터치해주세요. 배출할 제품을 선택해주세요. 번호 등록 시에 필요한 제품이 함께 등록됩니다. 제품 선택 및 확인이 완료되면 배출 시작 버튼을 터치해주세요. 배출이 시작되면 신청 내역에서 신청하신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